워터게이트 사건이라는 게 있는 거 다 아실 겁니다. 지금도 언론에서 많이 얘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특검제가 최초로 실시된 그런 사례를 남긴 워터게이트 사건에서 민간인을 도청하려 했다는 이유만으로 대통령이 탄핵되었습니다. 사실은 민간인을 사찰했다는 것이 주된 이유가 아니라 이른바 그 아랫선들이 했다는 것을 대통령이 은폐했다는 것으로, 단순히 은폐한 이유만으로도 닉슨 대통령이 탄핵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 검찰은, 우리 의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정작 건드려야 될 것을 아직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의회에서 탄핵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닉슨 대통령이 스스로 사임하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더 이상 국정을 수행할 정치적 기반이 남아있지 않아서 사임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이명박 대통령이 더 이상 통치를 할 수 있는 정치적 기반이 남아있지 않다고 말해야 옳은 것 아닙니까? 나라를 걱정한다는 우리 새누리당, 민주통합당, 책임있는 정당들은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이렇게 근저에서부터 흔들리고 있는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이라도 대통령을 참고인으로 불러라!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특검제를 요구하고 거기에 대통령이 증언대에 서도록 그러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최소한의 정의를 세우고 민주주의의 기초를 세우려는 노력이 없이 우리나라에 민주주의가 작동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선거 때 국가기구인 선관위가 해킹당하는 나라, 그것을 여당 보좌관이 추진하고 청와대와 의논하는 나라, 수사권도 없는 공무원이 기업을 사찰하고 자료를 수거하고 협박하고 그 자료를 그렇게 불법으로 수집한 자료를 또 국회에 줘서 국회의원들이 그거를 가지고 피해자를 핍박하는 나라. 그것이 다 청와대, 왕 같은 청와대에 보고되는 나라, 그것을 보도하는 언론인들이 탄압받는 나라, 징계받는 나라, 그것을 심의하는 방송통신위원회를 정권이 장악하고 있는 나라. 이게 이른바 보수 세력이 통치한 4년간 우리 사회가 보여준 모습입니다. 보수 세력들 말끝마다 국가안보 국가안보 하는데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놨습니다. 그자들이 무슨 국가안보를 얘기합니까? 간단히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 문제를 그냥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